오늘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는 과정 중에서 아직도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일곱 지파에 관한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땅을 이미 약속받았는데 아직 받지 못한 일곱 지파. 약속을 받았는데, 이미 받았는데 아직 기업을 받지 못한 이 지파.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주셨는데 아직 받지 못했다니. 네? 하나님은 이미 주셨는데 아직 내 손에는 없어요. 이게 일곱 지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많은 복을 주셨고 또 앞으로도 많은 복을 주시겠지만, 근데 내 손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을까 잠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뚜렷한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비전이 있을 때 삶의 열정이 생겨요. 그리고 비전이 있을 때 그 비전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줘요. 그리고 이 비전이 인생의 의미를 가져다 주고요. 그래서 이 비전 때문에 삶 가운데 부단히 노력하는 인생을 살게 돼요. 그저 하루하루 때우는 인생이 아니라 부단히 그 비전을 향하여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는. 그러기에 비전이 있는 사람이 성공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비전이 없으면 주님은 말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다시 말해 방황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방황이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 노력을 안 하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게으름 속에 빠지게 되고 방향이 없다 보니 어, 자주 무기력증에 시달리게 되고 이게 비전이 없는 사람들의 특성입니다. 비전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어, 그래서 소망이 끊어진 자의 말은 바람과 같다. 네. 바람 같은 인생을 사는 거예요. 네. 우리 하나님은 비전의 사람을 쓰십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 안에 소원, 비전을 두고 행한다. 나는 과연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사나? 오늘 밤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대로 가면 나아지는 게 아니라요. 가면 점점 나이는 들고, 네. 그러면 총명도 떨어지고 체력도 자꾸 더 나빠지고, 네. 어떻게 되겠어요? 네. 미래가 없는 인생을 살게 돼요. 비전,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비전이 우리의 인생의 발전을 가져다주고, 이 비전이 우리로 하여금 뜨겁게 열정 속에 살아가도록 만들고, 단 한 걸음이라도 우리의 삶을 전진하게 만드는 것은 비전이에요. 비전은 앞에 있는 거거든요. 그걸 잡으려고 쫓아가다 보면 비록 더디더라도 단 한 발짝이라도 앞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나 그러지 않으면 발전이 없어요. 그러니 미래가 없는 거죠. 네. 미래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자꾸 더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조금이라도 나아져야 되는데, 네. 시간이 그렇게 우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비전처럼 중요한 게 없어요. 네, 소망의 하나님은 우리 안에 소망이 넘치기를 원하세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 소망이 있을 때 내게 주어진 삶의 환경을 또 뛰어넘게 만들어요. 우리의 환경을 극복하는 힘도 비전에 있어요. 네. 내 현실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 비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늘 현실의 문제에, 현실이라고 하는 이 장벽에 갇혀서 옴쭉달쭉하지 못하는, 네, 현실이라는 성에 갇힌 인생을 살다가 끝나버려요. 그걸 뛰어넘게 하는 힘도 비전에 있어요.
그러니 아, 여러분 이미 주셨는데 아직 받지 못한 이 일곱 지파. 네. 우리는 유다 지파를 보았지요. 갈렙이 족장으로 있었던 저 산지를 내게 달라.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게 비전이에요. 주님의 말씀 속에서 비전을 가진 거예요. 내가 능히 할 수 있다. 그러면서 도전해 가잖아요. 네. 팔십오 세 먹은 노인은 전혀 그 모습, 팔십오 세의 노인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청년이 거기에 서 있습니다. 도전해 가요. 여전히. 이게 비전의 힘인 것입니다. 네. 아, 거기에 아낙 자손이 거하고, 네. 거기에 르바임 족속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그들이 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요셉 지파는 비전이 없으니까 그런 현실 앞에 움츠려들었어요. 근데 갈렙은 비전이 있으니까 그걸 뛰어넘어요. 그래서 여러분, 비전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 그럼 참된 비전은 뭐냐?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다 잘 되고 싶고, 다 성공하고 싶고, 하나님 앞에서 크게 쓰임받고 싶고, 성, 그러죠? 더 행복해지고 싶고. 네. 우리 인생들의 소원 아닙니까? 근데 이런 건 비전이 아니에요. 네. 다 건강하게 살고 싶고. 네. 이렇게 막연한 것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런 막연한 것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그런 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있죠. 네. 다 잘 되고 싶지 않아요? 그죠? 다 건강하고 싶고. 네. 그래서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막연한 것이 아니라, 비전이라고 하는 말이 본래 앞에 있는 것을 보는 그런 뜻이, 앞에 있는 것을 보는, 미래에 속한 것을 보는 것. 미래가 보이나요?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마치 현실을 보듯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현실을 보듯이 미래를 보는 것, 이게 비전이에요. 그래서 비전을 다른 말로 말하면 내 인생의 청사진이다. 네. 어, 집을 짓기 전에 설계사가 어, 정확하게 설계를 하고 그 설계도에 따라 조감도를 그리죠. 네. 그리고는 그걸 청사진으로 떠요. 지금은 청사진이 사라졌지만 옛날에는 다 청사진으로 떴어요. 지금은 다 출력을 하지만 그걸 비전이라.
건물이 짓기 전에 벌써 조감도가 딱 나오는 거예요. 청사진이 딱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설계도대로 기초를 놓으면서 하나하나 가다 보면 그 설계도대로 조감도대로 건물이 딱 지어져요. 이게 비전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일곱 자, 일곱 지파를 불러서 뭐라고 말합니까? 자, 우리 삼 절을 같이 한번 보죠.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향한 도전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제 도전하는 거예요. 자, 사 절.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네, 정탐을 하러 갈 때는 두 명씩을 보냈죠. 이번에는 세 사람을 선정하래요. 왜 그랬을까? 계속 읽어보죠. 시작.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러니까 어, 정탐을 보낼 때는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딱 짝을 져가지고 둘이 마음을 딱 모아서 가면 돼요. 그런데 지금 이 그리러 가는 것은 전문가들이 가가지고 꼼꼼히 살펴보고 이 말씀 그대로 두루 다니면서 보고 어, 경험한 걸 그대로 그려가지고 와라. 어떻게 그리느냐? 나중에 이들이 책으로 가져왔다. 책으로, 책으로 묶어서 가지고 왔다. 자, 이 말씀이 거듭 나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어, 몇 절에 나오나요? 팔 절에도 보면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와라. 또 어, 육 절을 제가 한번 빼먹었네요. 육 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네. 그리고는 마지막 어, 여기 구 절에 보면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으로 돌아왔다. 그린다는 게 뭐죠? 그린다.
아, 세세하게 그린다는 거예요. 세세하게. 네. 내가 얻을 땅에 대하여 세세하게 그린다. 두루 다니면서 다 보고 자세하게 그려가지고 와라. 그것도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서 그려가지고 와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분배해 줄 것이다. 음. 여러분, 우리의 꿈을 이렇게 그려봐야 돼요. 내 꿈을, 당신의 꿈을 이렇게 디자인해 봐야 돼요. 그려봐야 돼요. 자꾸 글로 써봐야 돼요. 막연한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지 말고요. 그려봐야 돼요. 그리고 조정해 가야 돼요. 아, 이건 내가 너무 허황된 것 같다. 아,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어떤 부분을 보강해야 되겠다. 자꾸 그려봐야 돼요. 그리고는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그려진 것을 자꾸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면서 그걸 구체화해 가야 돼요. 그래야 내 것이 돼요. 그려가지고 온다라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연초에 글로 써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음. 글로 쓴 사람이 글로 쓴 삼 퍼센트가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보다 수익이 열 배가 많더라. 그 얘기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죠? 네. 막연한 것은 꿈이 아니에요. 구체적인 것. 그럼 구체화되려면 그려봐야 돼요. 글로 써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만 그것이 내 것이 돼요. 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정말 목숨을 걸고 앞을 향하여 발전적인 인생, 도전적인 인생을 살기 위하여 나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나 한번 돌아보고, 그 비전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이어야 한다. 내 나이에 뭘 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내 나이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내 인생의 삶 중에서 가장 젊을 때예요. 지금보다 더 젊을 때는 없어요. 엄권사님 맞아요? 지금보다 더 젊어지겠어요? 그죠? 지금이 가장 젊을 때예요. 어떤 분이 팔십 세 먹은 분이 글을 쓰셨더라고요. 글을. 자기가 육십오 세에 정년 퇴직을 하고 그때 생각하기를 나는 이제 내 인생 잘 마무리하는 것이 내 인생이지. 뭘 새롭게 시도하려고를 안 했대. 그래서 육십오 세 이제 내 인생 잘 마무리 짓고 편히 쉬고, 네, 그렇게 어, 지내야지 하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다가 팔십이 돼서 생각해 보니까 그 십오 년 세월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때 육십오 세 때 내가 그때 꿈을 꿨어야 되는, 무언가를 새로 시도했어야 되는, 그때처럼 좋은 때가 없었는데 팔십 세에 생각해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때처럼 좋은 때가 없었는데. 그러면서 이 팔십 세 먹은 노인이 결론이 이거예요. 그러나 내가 백 세가 되었을 때 또 똑같은 얘기를 할 것이다. 그러지 않기 위하여 나는 이제라도 새 출발할 거다. 그렇지 않으면 백 세 때 돌아보면서 아, 그때 그 팔십 세 때 내가 무언가를 시도하고 무언가를 했어야 되는, 이야, 이거 허송세월을 보냈구나 하고 후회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나이 팔십이지만 이제 새롭게 시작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네, 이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 죽기 일 년 전에, 한 달 전에도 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그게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 안에서의 비전의 사람의 모습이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까지 소망 가운데 살다가, 네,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부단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또 달려가고. 네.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 소망이 안 이루어져도 나는 손해볼 거 없다. 왜? 그 꿈을 꾸는 동안은 행복하지 않냐? 네? 그 꿈을 꾸는 동안 너무 행복하다 이거. 이 자체로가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냐. 네. 꿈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뚜렷한 비전이 없는 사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뚜렷한 비전이 없으면요, 방황해요. 방향이 없어요. 열정이 없어요. 노력하지 않아요. 도전하지 않아요. 무기력해져요. 네?
뭔가 해보려고 이러면 안 되지 하다가도 풀썩 주저앉아요. 또 주저앉아요. 그러나 비전의 사람은 주저앉더라도 또 일어나 달려가고 또 일어나 달려가고 그 방향이 분명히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를 향하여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이 뭘까를 생각하면서 꾸준히 기도하고 자기 개발을 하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전이 중요한 것입니다. 소망이 끊어지는 순간 살았으나 산 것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 다만 이 비전은 막연한 것이 아니다. 구체적이어야 된다. 자꾸 구체적인 꿈을 꾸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꿈만 꾼다고 해서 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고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지체라는 말에 동그라미를 한번 딱 쳐놔 보십시오. 마음의 생각은 있는데 자꾸 뒤로 미뤄지는 거예요. 지체하는 거예요. 하긴 할 거야. 가긴 갈 거야. 언젠가는 해야지. 꼭 해야지. 안 할 수는 없지. 해야지. 그런데 막상 행동에 옮기는 것은 없어요. 자꾸 뒤로 미뤄져요. 제가 제 경험담을 한번 이야기할게요. 제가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기 위해서 학위 논문을 써야 되는데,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논문 지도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고는 이십일 년 어, 십이월부터 내가 써야지. 십이월 일일부터 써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정작 십이월 일일이 됐는데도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막 머릿속에 생각은 많고 복잡은 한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천이십이 년, 그래 작년 얘기예요. 일월부터는 써야 되겠다. 그러고는 십이월 달에 어, 이제, 이제 마음속에 꼭 써야지 생각을 하고 결심을 했어요. 일월에 써야지. 일월에 썼을까요?
일월 일일부터 써야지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일월 일일 신정이니까 뭐 어쩌다 보니까 또 넘어갔어요. 내일부터는 써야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 며칠 지나다 보니까 에이, 이월부터 쓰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아마 구정이 일월 말인가 됐어요. 구정 끝나면 내가, 설명절 끝나면 무조건 내가 책상 앞에 앉아서 써야지. 안 되는 거예요. 네. 책상에다가 책은 잔뜩 이제 쌓아놓고 안 잡히는 거예요. 일단 시작을 해야 되는데 시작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 삼월 일일부터 시작했어요. 삼월 일일부터. 그래도 시작했으니까 다행이죠. 시작하는데 사 개월 걸리더라고요. 사 개월 동안 시작을 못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니까 이제 나가는 거예요. 이제 막 정신없이 써져 가는 거예요. 시작을 하니까. 어, 저는 상당히 양호한 편이에요. 음, 저는 이제 졸업과 거의 동시에 이제 논문을 쓰고 있으니까. 근데 한 분이 계신데, 어, 우리 논문 지도를 받는 반이 있는데 그 반에 반장님 목사님이 계세요. 근데 이 목사님은 저 부산에서 올라와요. 매주 논문 지도 받으러. 매주. 그러기를 만 오 년. 그리고는 오 년 동안 반장을 하셨어요. 우리는 좋아요. 다 섬겨주니까. 근데 정작 자기 논문은 못 쓰는 거야. 오 년 전에도 이렇게 쓸 거다 발표하고, 사 년 전에도 이렇게 쓸 거다 발표하고, 주제는 딱 정해놨어요. 뭘 쓴다고. <laughs> 그런데 작년에도 그거 쓴다고 목차를 가지고 와서 발표를 하고, 이번에도 이거 쓴다고 발표를 하고, 아 그런데 어, 정작 못 쓰는 거예요. 네. 그리고는 어, 이제 부산에서 한 사백 명 모이는 교회니까 큰 교회잖아요. 그렇게 큰 교회 목회를 하시는데 세상에 담임 목회직을 사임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산에서 서울로 이사를 오셨대. 그래서 나는 다른 어떤 교회로 이렇게 임지를 바꾸셨나 했더니 그것도 아니고 그냥 깨끗이 사임하고 어느 교회 협동 목사님으로 이렇게 들어가셨다는 거야. 왜 그랬냐 했더니 논문 쓰려고.
<laughs> 담임 목회하면서 논문은 못 쓰겠더라 이거요. 그래서 아예 사임을 하고 논문만 쓴다고 올라온 거야. 지금 쓰고 있을까요? 이제 올라온 지 한 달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집 정리해야 되겠죠? 그럼 집 정리 뭐 일주일이면 다 끝나지. 지금 쓸까요? 아직도 못 써요. <laughs> 시작을 못했어요. 아직도 시작을. 지난주에 지도 교수님 만났는데, 아, 저 목사님, 신 목사님 아직도 시작을 못했다고. <laughs> 시작이 이렇게 어려워요. 시작이. 이게 지체하는 거예요. 자꾸 지체하는 거예요. 네. 마음속 생각은 많은데 복잡한데 시작을 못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왜 안 올라가느냐? 우리를 향한 도전입니다. 도전. 네, 자꾸 우리는 뒤로 미루는 아주 못된 습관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벌써 삼월이 다 가버렸어요. 삼월이 시작하다고 그랬는데, 그 새벽 기도까지 했는데, 그죠? 네? 특새까지 했잖아요. 이월 마지막 주에 삼월부터 시작하자고. 근데 어때요? 삼월 언제 갔죠? 오늘이 며칠이에요? 벌써 오 일 지났어요. 오 일. 이렇게 무섭습니다. 시작을 못했을 때 이렇게 무섭게 지나가요. 사월도 또 그렇게 지나갈 거예요. 올 일 년이 그렇게 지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인 꿈을 가져야 하고 꿈이 있을 때 그 꿈을 향하여 도전해가는 시작. 마치 시작은 산 위에서 돌을, 큰 돌을 밑으로 굴려보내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처음에만 어렵지. 한번 굴려놓으면 어때? 그 후로는 지가 알아서 가는 거예요. 음. 저도 그렇게 이제 삼월 일일부터 쓰기 시작해가지고요. 집중하니까 한 두 달 정도 쓰니까요. 많이 써지더라고요. 시작이 돼야 돼요. 시작. 따라합시다. 시작이 반이다. 왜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지 않아요? 시작을 못 해가지고 주물럭거리고 있는 거예요. 우물쭈물 우물쭈물. 네. 그러다가 세월만 가고, 네?
나이는 훌쩍 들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결단은 그래서 빠를수록 좋은 거예요. 빠를수록. 네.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네. 이미 주셨는데 너희가 그 땅 얻기를 위하여 올라가는 것을 왜 지체하느냐. 네. 이 말씀 우리 마음에 꼭 새기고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귀하게 쓰시려고 오늘 또 말씀으로 도전해 주셨다고 생각해요. 내 인생 결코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네. 천국에 들어가기 네, 일 년 전, 한 달 전, 하루 전에도 우리의 꿈은 이루어질 수가 있다. 이 사실을 우리 마음에 꼭 새기고 구체적인 비전을 가지고 그 비전을 향해 한 걸음 옮겨놓는 시작의 출발점이, 시작점이 있어야 돼요. 시작점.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랬어요. 도전해가는 거란 말이죠. 그 사람에게 천국은 열리는 거예요. 네. 미래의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도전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